자, 그래서 저희가 또 업그레이드한 게 있습니다. 바로 레저 생활의 필수품, 락슬라이더입니다.
아,
김일중 정현진 팀의 야심작 락슬라이더. 돌길 오프로드 주행 시 장애물로부터 차량의 하부와 사이드를 보호하는 장치. 극강의 오프로드에서도 잘 달릴 수 있도록 오직 의뢰인을 위한 더벙커만의 커스텀으로 제작. 남자의 강인함을 up시켜줄 더벙커만의 스페셜 락슬라이더.
그리고 이제 이 락슬라이더가 차에 타실 때 요걸 밟고 타실 수도 있습니다.
아, 뭐 성인 남성이 올라가도 예, 전혀 문제가 없을 정도로.
어. 네. 그렇죠. 뭐 여성분들이라든지 아이들이 탈 때는 이런 그 락슬라이더가 발판으로도 굉장히 훌륭한 어, 일을 할 수 있다.
네. 저 같은 사람은 편합니다. 여러분. 그렇습니다.
아니 뭐 사이드 스텝.
하나 뭐 있으면 좋아요.
네네네. 그리고 이제 위에도 뭐 하나를 좀 저희가 추가했죠?
자, 요것이 바로 레저 활동을 위해서 어, 정점을 찍어줄 루프 바스켓입니다.
네.
아이가 생겨나면 당연히 짐이 많아집니다.
네.
그럴 때는 예, 드넓은 트렁크를 활용하시고 레저 활동을 즐길 때는 이 위에 짐을 실으시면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.
그렇죠. 음. 그렇죠. 예.
아니 근데 이 차 자체도 크고
예. 네.
네.
어? 저렇게 이렇게 위에 달아두면은 키 작거나 이런 사람들은 아예 저게 못 실는 건가요?
네.
그래서 예, 저희가 리어 사다리를 준비했습니다.
예.
동일한 스테인리스고요. 비를 맞아도 예, 전혀
레디?
네네.
부식할 걱정이 없고.
예. 이 사다리가 굵기가 막 그렇게 굵지 않으니까 요즘 약한 거 아닐까?
음.
네.
이런 생각하실 수가 있잖아요.
네.
양세형 씨를 직접 위로 올리겠습니다.
<laughs>
자, 한번 올라가 보시죠.
한번 올라가 봐요. 자, 올라가 보시죠.
그래요.
예.
네. 아, 요렇게.
예.
네, 그렇죠.
이렇게 올라가면 되는 거죠.
오.
요렇게 올라가는 거예요.
네. 자,
자, 이제 내려갈 땐 어떻게 내려가야 되죠?
그 뒤로 조심스럽게 내려오시면 돼요.
자, 지금 문제가 좀 생긴 것 같은데요.
어, 그래요? 왜, 왜요?
네.
아, 떨지
무서웠죠?
왜 이렇게
마시고요.
무서워서요.
떨어요?
무서워서 가만있어, 가만히 있어봐요.
예?
네.
떨지 마시고.
예, 막상 올라왔는데
네.
네.
높아서 <laughs> 조금 놀랐습니다.
어.
예.
예.